안녕하세요. 꿀책입니다. 오늘은 그리스 로마 신화 중에서 세상이 생겨나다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동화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아주 먼 옛날 하늘과 땅이 생겨나기도 전 세상은 무엇인지 알 수 없는 하나의 덩어리였어요. 이 커다란 덩어리를 카오스라고 불렀어요. 그곳에는 빛도 없었고 질서도 없었으며 모양을 갖춘 그 어떤 것도 없었어요. 어제, 오늘, 내일과 같은 시간도 없었지요. 참으로 오랜 시간이 흐른 뒤였어요. 어느 날 카오스 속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무엇인가 꿈틀꿈틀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드디어 오랜 고통 속에 땅의 여신이 태어났어요. 여신의 이름은 가이아였지요. 아, 내가 처음으로 태어났구나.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야. 땅의 여신 가이아는 사방을 둘러보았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았지요. 하늘과 땅과 바다 모든 것이 하나로 엉켜 있었어요. 옳지, 우선 하늘부터 만들어야겠구나. 모든 것이 살아가려면 공간이 필요해. 그래서 가이아는 하늘의 신 우라노스를 만들었어요. 우라노스는 해와 달과 별, 바람과 비를 다스렸지요. 땅의 여신 가이아는 곰곰 생각했어요. 모든 생명이 살아가려면 물이 필요해. 물이 넘쳐나도록 바다를 만들어야겠어. 그래서 가이아는 바다의 신 폰토스를 만들었어요. 폰토스야, 어서 바다를 만들어야지. 예, 물도 많이 모아둘게요. 그 뒤 폰토스는 바다의 모든 것을 다스렸어요.
하늘과 바다가 만들어지고 나자 가이아는 세상에 자손을 퍼뜨리고 싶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라노스의 도움이 필요했지요. 우라노스, 우리 결혼해요. 그래서 더 풍요로운 세상을 만들어요. 당신의 뜻에 따르겠소. 두 사람은 다정하게 손잡고 결혼식을 올렸어요. 얼마 뒤 가이아는 6 아들과 딸 6을 낳았어요. 모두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족이었지요. 그래서 이 12남매를 티탄족이라고 불렀어요. 티탄이란 거대한 신이라는 뜻이에요. 오, 내 장한 아들, 딸들아, 너희들도 많은 자손을 퍼뜨리거라. 가이아와 우라노스는 자식들이 믿음직스러웠어요. 가이아는 또 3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이들을 둥근 눈이란 뜻의 키클롭스라고 불렀지요. 그런데 티탄처럼 몸집은 컸지만 흉측했어요. 커다란 눈이 아마 한가운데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어머니, 우리는 왜 눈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키클롭스들이 가이아에게 투정을 부렸어요. 미안하구나. 나도 어쩔 수가 없으니. 가이아는 키클롭스들을 달래 주었어요. 그 다음에도 가이아는 아들을 낳았어요. 이들은 각각 머리가 50개, 힘센 팔이 100개였어요. 그래서 헤카톤케이르 100개의 팔이라고 불렸지요. 종알종알, 쫑알쫑알. 한 사람이 한 번 말하면 50마디가 쏟아졌어요. 또 손을 닦아주려면 100개의 손을 만져야 했어요. 가이아는 세 아들을 돌보느라 진땀을 흘렸답니다. 가이아가 계속 괴물을 낳자 우라노스는 화가 났어요. 그들은 못생긴 데다가 성질마도 거칠었거든요. 어떻게 저런 아이들을 낳을 수 있단 말이오.
아니, 저 혼자만 나온 게 아니잖아요. 도무지 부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으니 땅속 깊이 타르타로스에 가둬야겠어. 안 돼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하지만 우라노스는 그들을 타르타로스에 가두어 버렸어요. 화가 난 가이아는 6명의 티탄 아들을 불렀어요. 우라노스가 내 동생들을 타르타로스에 가두었다. 너희가 아버지를 몰아내고 동생들을 구해다오. 하지만 저의 힘으로는. 티탄들은 우라노스가 무서워 선뜻 나서지 못했어요. 그때 막내 크로노스가 앞으로 나서며 말했어요. 어머니, 제가 해보겠습니다. 가이아는 쿠라노스에게 낫을 만들어 주었어요. 크로노스는 그 낫을 들고 어머니 뒤에 숨었지요. 아버지를 없애야 하다니. 크로노스는 마음이 몹시 무거웠지만 우라노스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 낫을 휘둘렀어요. 크로노스, 네 놈이 감히! 욱! 우라노스는 상처를 입은 채 멀리 도망갔어요. 우라노스가 흘린 피에서 새 여신이 태어났어요. 복수의 여신인 에리니에스였어요. 머리카락이 모두 뱀이고 날개가 달렸으며 눈에서 계속 피가 흐르는 끔찍한 모습의 여신이었어요. 신들조차 무서워서 벌벌 떨 정도였지요. 또 기가스라는 거대한 괴물들도 태어났어요. 윗몸은 사람이고 아랫몸은 뱀을 닮은 괴물이었지요. 우라노스의 몸 일부는 지중해에 떨어졌어요. 바다에 떨어진 몸에서 하얀 물거품이 일더니 그 속에서 세상에서 가장 순결하고 아름다운 여신 아프로디테가 태어났어요. 아, 눈이 부셔서 쳐다볼 수가 없구나. 모두들 아프로디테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겼어요.
이제 크로노스가 새로운 지배자가 되었어요. 크로노스야, 먼저 내 동생들을 구해주어라. 예, 어머니. 하지만 구해준 동생들이 크로노스에게 맞서자 크로노스는 다시 동생들을 타르타로스에 가두어 버렸어요. 이 일로 화가 난 기아는 저주를 퍼부었어요. 너도 언젠가는 내 자식에게 쫓겨나게 될 것이다. 과연 크로노스를 몰아낼 새로운 왕은 누구일까요?